지금부터 시 승격 40주년 기념 2026년 이민근 안산시장님의 신년 기자회견을 시작하겠습니다. 이민근 시장님께서 주요 시정 계획 및 비전에 대하여 브리핑해 주시겠습니다.
존경하는 안산 시민 여러분, 그리고 언론인 여러분, 반갑습니다. 시민과 함께 자유로운 혁신도시 안산을 열어가는 시장 이민근입니다. 2026년 병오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올해는 안산시가 시로 승격된 지 40주년을 맞이하는 매우 뜻깊은 해입니다. 이 자리를 빌려 지난 40년 동안 안산의 성장과 함께 변화를 만들어주신 시민 여러분 한 분 한 분께 깊은 존경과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안산시는 지난 40년 동안 반월 시화 국가산업단지를 중심으로 대한민국 산업화를 이끌어온 대표적인 산업도시였습니다. 수많은 기업과 근로자가 안산에서 꿈을 키웠고 산업과 성장을 상징하는 도시로 발돋움했습니다. 공단에서, 일터에서, 그리고 삶의 현장에서 묵묵히 땀 흘려오신 시민 여러분들의 노고가 오늘의 안산을 만든 것입니다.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그리고 언론인 여러분, 오늘 이 자리는 민선 8기 안산이 그동안 어떻게 성장해왔고 시승격 40주년을 넘어 앞으로의 100년을 어떻게 준비해 나갈 것인지 말씀드리는 자리입니다. 지난 한 해를 돌아보면 격세지감이라는 말이 가장 먼저 떠오릅니다. 대한민국이 생성형 AI 시대에 적응한 것도 잠시, 이제는 어느덧 physical AI 시대의 문턱에 서 있습니다. 기술의 변화 속도는 상상을 뛰어넘고 있고 도시와 산업을 바라보는 관점 또한 빠르게 변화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시기에 안산에 필요한 것은 담대한 방향 전환과 과감한 결단, 그리고 이를 뒷받침하는 신속한 실행입니다. 민선 8기 안산은 선택의 순간마다 미래를 향한 과감한 투자와 결정을 내려왔습니다. 그 결과 안산은 새로운 성장 전략을 준비할 수 있었고, 이제는 그 전략을 현실로 실행해 나가는 단계에 들어섰습니다. 안산 사이언스밸리 경제자유구역 신규 지정과 산업부 AX 실증산단 구축, 강소형 스마트 도시와 자율주행 자동차 시범운행 지구 지정, 안산선 지하화 우선 대상지 선정은 안산의 판을 바꿀 핵심 동력이 될 것입니다. 이러한 결단의 근간에는 언제나 안산 시민이 함께했습니다. 민선 8기 안산시는 현장에 답이 있다는 신념으로 318곳에 총 1,567건의 다양한 의견을 수렴했고 검토와 조정을 거쳐 차근차근 행정에 반영했습니다. 그렇게 이뤄낸 95.9%의 추진율은 시민과 함께한 동행의 결과이자 3천여 공직자들이 함께 만들어낸 행정에 대한 신뢰 지표라고 생각합니다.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그리고 언론인 여러분, 민선 8기 안산시가 걸어온 지난 3년은 안산의 산업 체질을 근본부터 다시 설계한 시간이었습니다. 전통 제조업이라는 익숙한 옷을 과감히 벗어던지고 도시의 뼈대와 근육을 처음부터 다시 세우는 선택을 했습니다. 그리고 올해는 안산이 첨단 로봇과 AI라는 새로운 심장으로 다시 뛰는 대전환의 원년이 될 것입니다. 안산의 로봇 도입은 로봇이 사람의 일을 대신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의 역량을 확장하는 방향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사람이 더 안전하고 더 창의적인 일에 집중할 수 있도록 환경을 바꾸는 것이 안산이 추진하는 로봇 산업의 핵심입니다. 산업 전환의 다음 단계로 머물고 싶고 찾아오고 싶은 도시 환경을 만드는 데 집중하고자 합니다. 영세부터 노년에 이르기까지 전 생애 주기별로 필요한 지원을 촘촘히 설계하여 일과 육아가 함께 가능한 환경을 만들고 있습니다. 청년과 신혼부부 그리고 어르신에 이르기까지 안산이라는 공동체 안에서 행복하게 삶을 이어갈 수 있도록 세심하고 책임있는 행정을 펼쳐나가겠습니다. 지역 돌봄 통합 지원 사업을 통해 육아와 보육의 부담을 함께 나누고 안산시 주거복지센터를 중심으로 신혼부부와 주거 취약계층이 안정적으로 생활할 수 있도록 실질적인 주거복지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치매 전담형 노인 요양원과 복합 노인센터 건립, 노인복지시설 인프라를 확충하여 노후 돌봄의 기반을 강화하고 국가보훈 대상자 예우 및 지원책을 확대해 삶의 단계마다 안산시가 시민의 곁에 함께하겠습니다. 도시를 선택할 때 부모가 가장 먼저 묻는 질문은 단순합니다. 우리 아이를 여기서 키워도 될까? 교육 때문에 결국 떠나야 하는 건 아닐까? 그래서 안산은 교육을 단순한 복지나 지원이 아니라 도시의 미래를 결정하는 핵심 전략으로 삼고 있습니다. 아이들이 안산에서 나고 자라 배우고 그 배움이 다시 산업과 연결되고 결국 안산에 정착하는 흐름, 즉 교육과 산업, 일자리가 이어지는 구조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교육 때문에 도시를 떠나는 것이 아니라 교육을 위해 찾아오는 도시 안산을 반드시 만들겠습니다. 고려대 안산병원과 한양대 에리카 캠퍼스와 협업해 영재교육센터를 확대 운영하며 미래과학 의료 인재를 체계적으로 양성하고 있습니다. 경기도 최초로 지정된 직업교육혁신지구와 로봇 직업교육센터를 통해 산업 현장에 강한 실무 인재도 체계적으로 키워나갈 것입니다.
청년에게 필요한 것은 일회성 지원이 아닙니다. 실패를 딛고 다시 도전할 수 있는 기회가 이어지는 구조입니다. 안산시는 전국 최초로 병역 의무를 이행한 청년을 행정으로 예우하고 총 1,400억 원 규모의 청년 창업 펀드와 청년 공간 상상 스테이션, 청년 큐브를 통해 도전과 실패 그리고 성장이 안산 안에서 이루어질 수 있도록 기반을 마련해 왔습니다. 안전은 어떤 분야보다도 최우선이어야 합니다. 먼저 민관경이 협력하는 안산형 시민안전 모델을 통해 생활 속 위험 요소부터 재난과 범죄 예방까지 안전의 사각지대를 촘촘하고 세심하게 챙기겠습니다. 이와 함께 한양대 안산병원 첨단 의료복합 클러스터 조성으로 의료와 산업이 융합된 미래형 도시 공간을 만들고 시민의 건강과 안전을 지켜나가겠습니다. 안산시는 임시주차장과 화물 공용 차고지를 조성해 1,448면의 대형 자동차 주차 공간을 마련해 불법 밤샘 주차를 줄이고 주거지 안전을 먼저 지켜왔습니다. 또한 학교 측과의 긴밀한 협력을 통해 학교 주차장을 야간에 개방하여 1,685면의 주차 공간을 확보했고 공영 주차장 확충을 통해 주차로 인한 생활 불편도 꾸준히 줄여나가고 있습니다. 안산은 교통 인프라의 완성으로 사통팔달 교통의 중심지가 됩니다. 사람과 산업, 기회가 모이는 명실상부한 수도권 중심 도시로 자리매김할 것입니다. 육도 육철의 교통망은 안산의 강력한 성장 동력입니다. 강남 삼성역까지 30분대 연결되는 GTX C노선, 여의도까지 20분대 주파할 신안산선, 전국 단위의 생활권에 있는 인천발 KTX까지 수도권과 지방 주요 거점을 연결하는 교통망을 통해 안산의 생활권은 수도권을 넘어 전국으로 확장되고 있습니다. 우선 올해는 통합개발 기본계획 수립 용역을 추진하며 본격적인 실행에 첫걸음을 내딛습니다. 초지역부터 중앙역까지 약 5.1km 철길이 거친 축구장 100개 면적은 21만 5천 평으로 오롯이 시민 중심의 공간으로 바꾸겠습니다. 녹지와 공원, 가족이 머무는 문화, 여가 공간, 역세권을 중심으로 하는 생활, 상업 공간을 함께 담아 시민의 일상이 흐르고 도시의 가치가 살아나는 안산의 새로운 심장부로 세우겠습니다. 변화된 공간 위에 시민 누구나 즐길 수 있는 활력 넘치는 도시로 만들겠습니다.
안산시는 안산국제거리축제와 안산 페스타를 비롯해 시민의 일상 속에서 누릴 수 있는 문화와 여가를 꾸준히 확충해 왔습니다. 여기에 더해 호수공원 리뉴얼 사업과 성포광장 재정비를 통해 공원과 광장이 일상 속 쉼과 만남이 이루어지는 생활 공간이 되도록 개선하고 있습니다. 축제와 문화가 시민의 일상 속에 자연스럽게 스며드는 도시, 웃음이 끊이지 않는 행복한 도시 안산을 완성해 나가겠습니다. 존경하는 안산 시민 여러분, 그리고 언론인 여러분, 2026년 대전환의 한복판에서 안산은 다시 한번 도약하고자 합니다. 안산에 산다는 것이 시민 여러분의 가장 큰 자부심이 되도록 안산의 도약을 변화로 증명하겠습니다. 안산의 미래와 시민의 행복을 위해서라면 어떤 어려움도 피하지 않겠다는 각오를 다지며 함께 이룬 40년을 넘어 안산의 미래 100년을 시민과 함께 열겠습니다. 감사합니다.